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사이트입니다. 라일락 실화냐? 이거는 연은 먹어야 돼. 제가 이번에 해볼 거는 지금 1tier로 떠오르고 있는, 잠깐만, 초가스 먹어야 돼. 1tier로 떠오르고 있는 덱이거든요. 삼성 직스 방군. 오케이, 연은 먹었고. 이게 삼성 직스를 찍고 대천사 두 개를 주면 거의 뭐 이제 데캡이나 뭐 루덴의 메아리 이런 거 섞어주면 진짜 뭐 원펀맨이더라고요. 던지면 다 죽어. 일단 연운 먹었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연운 달달하고요. 제발. 나이스 연운. 나이스 연운. 하나 더 과연? 주먹 나이스.
자, reroll. 천천히 안 놓치게. 소나. 방군. 소나. 잠깐만. 직스가 너무 안 떴는데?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잘 모았어. 소나도 삼성 보자.
그렇지, 애쉬 나왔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자, 이거 먹어줘. 아, 달달합니다. 자, 사줄 거 없고 얘 팔아가지고 연운을, 오, 좆될 뻔했다. 오, 그냥 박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대천사를 박아줍시다. 아, 이제 완성됐어. 일단 완성됐어. 자, 상대방 레드 총잡이 3, 4총잡이죠. 한번 봅시다. 이건 좀 빡셀 수도 있어, 근데. 자, 잡았고. 자, 말파이트 컷. 자, 징크스 변신도 못해요. 징크스 변신도 못해. 변신했지만 너무 늦었죠? 뻥 뻥. 오, 이거 조금 힘들게 이겼는데 다행이에요. 이겨서 연승 크립 가져가야지. 곡궁 갑바 연운 또 나왔어. 음전자까지. 이러면 라위 벌써 만들어졌거든요. 자, 직스 나왔고. 자, 이거 reroll 돌려봅시다. 찾아줘야 돼. 야쏘 일단 사주고. 어? 야쏘도 모아? 야쏘도 모아야겠다. 직스 하나만 더. 하나만. 마지막? 직스 너무 아쉬운데? 징크스 나왔다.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까비. 이러면 하고 레벨업 해가지고 징크스 딱 넣을게요. 그리고 징크스에 라위를 넣어주고, 이 까갑 해가지고 말파이트에 까갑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이거 그냥 니코 써가지고 직스 만들겠습니다. 갑니다. 삭삭삭삭 빠방. 자, 지금부터 핵트럭이야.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진짜야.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겁나세요. 진짜 보세요. 이거까지 넣어주자. 루덴까지. 깔끔했다 지금. 뻥 뻥 뻥. 딜 한번 볼까? 뻥 뻥 뻥. 3점 슛 3점 슛. 벌써 9900, 9793. 미쳤어요. 4-에 이런 딜이 나오는 유닛이 있습니까? 미쳤죠? 자, 6방군. 아무 다 시너지 다 필요 없어. 잘 보세요. 슛 1점 슛 2점 슛. 자, 징크스 변신하죠 이제. 변신 와, 안 해도 돼. 징크스 사실 변신 안 해도 딜 봐, 딜 봐. 깔끔하잖아. 뭐 안 남으면 뭐 곡궁 먹어도 되고. 난 사실 이러면 곡궁 저거 뭐지? 자, 곡궁 먹어 충분히 세요.
지금 저 줄게요.
6레벨 최강자. 뭐 아무리 날고 기어도 얘 와도 안 돼, 와도 안 돼, 와도 안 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매점이죠. 날라와, 날라와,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카직스 삼성 들어와. 뻥, 뻥, 단 두 대, 단 두 대. 직스에 단 두 대. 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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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장난 없죠? 빠꾸 없습니다. 그냥 패는 거야. 그냥 직스 3점 슛! 딜 한번 볼까요?
Surprise, motherfucker.
깔끔 스무스 11,887! 이거지. 자, 여기서 살거 말파이트. 오케이, 말파이트도 삼성 슬슬 보이기 시작했어. 자, 이러면 또 사줄 거 없어요. 레벨업 해줄 필요 없어요. 가만히 있습니다. 또 가만히 있으면 돼요. 자, 정찰 한번 싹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갱플 뭐야? 얘는 좀 무섭다. 안 돼, 안 돼. 이 덧발톱도 살짝 카운터거든요? 이게 직스가 기절을 하기 때문에 저 덧발톱 두 개 있는 데는 후반에 좀 까다로울 수도 있겠다. 아, 바로 만나버리네. 얘 덧발톱, 얘 일단 그분 먼저 죽이죠. 야, 잠깐 기절. 자, 애들아 잘 버텨줘. 얘들아, 애들아, 애들아. 야, 이거 덧발톱은 판단 좋았어요. 하지만 상대 징크스는 변신을 못해요. 내 징크스 존나 세? 이거죠. 자, 상대방 방군의 메달. 잠깐만. 마지막 원펀맨 2점 슛? 2점 슛 바로 덩크. 템 뭐 아무거나 주세요. 네, 전 템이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돈. 수은은 줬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진짜 안 주네. 자, 이거 하고 또 이제 레벨업 가져가면 돼. 뭐, 너 덱 뭐니? 그래, 반갑다. 필요 없고. 자, 단 두 대 빵, 빵. 카직스 어디 갔니? 빵. 말파이트 어디 갔니? 빵. 초가스 어디 갔니? 빵, 빵. 2점 슛. 마지막 3점 슛. 3점 슛. 와, 덩크슛 3점 슛 난리 났죠. 가능성이 훨씬 커지잖아. 오케이, 오케이. 징크스 사주고.
아, 몰라.
쉔 사나?
그냥 총이나 쏘자고.
자, 레벨업 그냥 reroll 한 번? 한 번만 더. 마지막. 이러면 살 거 없지. 뭐 먹지? 딱히 먹고 싶은 게 없거든요. 얼씬 먹을게요, 그냥. 얼씬 깔끔하게 먹어주고. 자, 이거 뭐야. 팔아주고, buy 산 다음에. 자, 이거는 야스오한테 얼씬 넣어줍니다. 그리고 reroll. 소나, 더 꺼져, 그냥. 자, 이거 레벨 한번 눌러놓을게요. 지금, 와. 앞라인 좀만 튼튼해지면 직스한테 접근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자, 서풍 체크 상시해주시고, 불측 있죠? 덧발도 좀 까다로워요. 자, 이번에 잠입자 여기 만나거든요. 딱 봐도 999 월드 딱 봐도 만나거든요. 바로 바로 교육 들어갈게요. 자, 바로 만났죠? 매칭 예측 쉽잖아. 매칭 예측 어려우신 분 있어요? 그냥 매칭 예측 딱 그냥 필링 오는 대로 잠깐만. 조져놨는데? 자, 이제 조금 급해졌어요. 애들이 삼성이 너무 많이 뜸으로써 나 이 기물들이 다 찍혀주기만 하면 돼. 제가 아직 마이가 1성이고 삼성이 카직스밖에, 아니 카직스래, 직스밖에 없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케이, 찍어주고 야스오 사주고 레벨업 두 번 눌러주고. 자, 야스오 삼성 너무 좋고요. 레벨업 딱 치고 reroll reroll. 아웃솔 너무 좋죠. 마이 꺼지세요. 응, 꺼져. 잠깐, 검사가 빠졌네. 이제 사주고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마이도 넣어. 그럼 검사까지 넣어. 그냥 깔끔하게 넣어 그냥 이렇게. 자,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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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마이 하나만, 마이 하나만. 징크스 사주고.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오케이, 갱플랭크 샀어. 갱플랭크 샀어. 다음 판 해보자. 그냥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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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줘. 자, 슈팅 들어갑니다. 슛. 라칸 들어왔지만 슛 한 대만 바로 슛. 오, 빡셀 뻔했어. 빡셀 뻔했어. 하지만 난 더 세졌다는 거지. 갱플랭크 들어왔어요. 자, 쉔 어딨어? 꺼지고. 자, 솔 제일 뒤로 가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딱 됐어. 자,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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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하나 안 나와? 말파 하나 안 나와? 마이 이성 나이스.
스스로를 지키시오.
오케이, 괜찮아요. 충분했어, 충분했어. 자, 상대방 아까 내가 까다롭다고 했던 덧발 쌈총이죠? 바로 앞라인 바로 컷, 바로 컷. 징크스 변신했죠? 뭐 바로 컷. 갱플랭크 딱 폭파광 바로 기절. 잘 가시고. 자, 쌈총 겁나 잘 컸었어요. 잘 가시고 바이. 끄지 끄지. 자, 미스포춘. 잠깐만. 방군에서 지금 필요 없는 애가 하나 없어도 되긴 하거든요. 미스포춘, 미스포춘. 일단 사놓고 기다려봅시다. 징크스 솔직히 삼성 못 볼 것 같아. 버려주고. 말파이트 하나 안 나. 소나. 어? 마지막. 까비. 괜찮아요. 자, 만났어, 만났어. 999 워드 만났어. 괜찮아요. 징크스 겁나 안전. 자, 직스가 바로 녹여주고. 자, 지금 원펀맨, 원펀맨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부숴요. 자, 다 때려요. 직스 아직 살았어. 어허. 자, 가인 있어봤자 안돼. 원펀맨 한 대 탁. 바로 컷. 끄지, 끄지. 여기서 먹어줄 거, 데캡, 데캡. 데캡하고 복원도 괜찮아요. 돌아주는 척 하면서 데캡 먹었죠. 이러면 나 복원 먹어가지고 갱플 주면 돼. 자, 이 친구가 상당히 귀여워요. 홍승채. 어느 시대 홍승채입니까? 뭐야. 미스포춘 뭐야. 아, 솔직히 미스포춘 필요 없긴 한데. Reroll, reroll. 과감하게 버려줍시다. 아웃솔. 오케이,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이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상대방 홍승채 겁나 잘 컸죠. 수호자까지 있어. 자, 하지만 바로 없어져, 없어져. 그냥 사라져. 안돼, 안돼. 딱, 딱 갱플로 기절 딱 시켜놓고 또 패, 패. 컷! 쉽잖아. 너무 쉽죠? 이건 만드는 순간, 대천사 두 개를 만드는 순간 질 수가 없는 갓덱. 어우, 쉣. 아다다. 별 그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빵! Reroll 돌렸는데 갑자기 여기서 소나가? 소나가? 까비. 뭐 괜찮아요. 삼성 직스, 이 대천사 직스. 바로 또 갑니다. 라칸? 얼심도 없어. 뭐 공격 속도도 안 줄어든다 이거죠. 바로 컷. 신짜오 어디 갔니? 말파이트 죽지가 않아. 홍승채들이 아무리 때도 말파이트 죽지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뻥. 3점 슛, 2점 슛, 뻥, 뻥. 서장훈 슛, 뻥. 농구 최장신 슛 골. 아, 깔끔하잖아.
자, 이제 얘는 여기서 뭐 정비 한번 하겠지. 템 아무거나 주지마. 템 필요 없. 총검 미쳤네, 미쳤어. 총검 어디다 줘야 돼? 어디다 줘야 돼? 총검 그냥 갱플랭크 주지. 자, 소나 삼성까지 깔끔하게 한번 찍어봅시다. 바로 나왔어. 자만추 왜 이렇게 잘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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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reroll해서 갑자기 여기서 아우솔까지 신속 포격 난다요. 까비. 다 돌려도 뭐 안 나오겠죠? 그래도 이겼습니다. 소나 삼성까지 끝났다고 보면 되지. 라칸 삼성에, 라칸 삼성 제이스 삼성. 상대 준비 많이 해왔어. 라칸 삼성에 제이스 삼성 준비 많이 해왔는데, 미안한데 난 소나가 삼성이 되는걸? 그걸 갱플랭크 업그레이드까지 했어. 한번 너의 준비성을 한번 보자꾸나. 갱플, 일단 갱플 스킬 못 쓰고 죽었어. 자, 슛! 1점 슛, 2점 슛, 3점 슛, 4점 슛, 데미지 증폭 슛, 슛. 와, 깔끔했죠? 끝! 끄지! 자, 오늘 카직스를 자꾸, 직스 삼성 대천, 2대 천사를 보여드렸는데, 진짜 이거 조만간 긴급 패치로 너프 먹습니다. 얼른 꿀 빠세요. 사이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